하늘이다.
어, 뭐야?
헤드만 맞춰야 돼.
뭐 어떡하노?
와, 왜 이렇게 잘해?
대가리. 제가 좀 많이 했습니다. 뭐 어디야?
감독님!
존나 돌려.
아이, 칼, 칼 방금.
존나 돌려.
방금 뭐야?
아니, 어떻게,
아, 나
아,
헤드를 어떻게 맞추는 거야?
총알이,
권총도 가능? 권총도 가능?
<laughs>
어, 존나, 씨발.
Multi-kill.
요만 개.
오케이. <laughs>
너무 답답해.
대가리.
아, 미자형 개잘 쏜다.
정신없어.
아 뭐야 아이씨. 이거 바깥 들어가면은 각이 너무 먼데?
리듬 타노, 이거. <laughs>
나 자살 어떻게 하는 거야?
그 몸샷 맞춰갖고.
개많아.
아! 아, 놀래라.
어, 깜짝이야.
아.
대가리. 아.
아이씨.
와, 진짜 잘한다.
권총 뭐야?
뭐야, 어쩌 어디 있었어?
아, 잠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아!
참네. 말뚝인 줄.
아, 왜 안 맞아? 아.
점프, 점프를 못하니까 이거 유틀도 못 쓰네.
뭐야, 새끼. 왜 가만히 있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대가리만 쏘면 돼. 안 그러면 너 자살돼. 대가리 말고 다른 걸로 죽여.
뭐야.
아,
<laughs>
디디디디디.
아!
잠님 아직 살아있음.
아,
<laughs>
점프하고 싶다.
아, 이거 개어렵네?
아니면, 아니면 헤드전 말고 스카웃 노, 노중전 할래요?
아,
아니, 날,
그냥? 헤드헌터 말고 그냥 스카웃으로 노중전?
어,
발로만 치고
아니, 칼 뭐야, 약발년인데.
아니, 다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아니, 그냥 민지 대가리만 쏘라니까?
하루가 어떻게 하냐고?
와, 잘한다.
너, 민지 너 헤드슈터잖아.
알갈, 이 씨발 새끼야.
어, 뭐야.
아, 점프, 점프하고 싶어.
그니까 스페이스바 존나 쓰...
<laughs>
그니까 웨어하우스가 난 거 같은데?
아, 그냥 스카웃 노줌전 해볼래요, 그러면?
오케이, multi-kill!
이 범,
아,
야, 어지러워.
아, 잠만, 잠만, 길막 뭐야, 이병호. <laughs>
아니면 태줌전.
아!
아, 뭐야, 뭐야. 어, 깼노. 아, 근데 솔직히 이거는 팽이해야 재밌는데.
아, 점프를 못해. 개빡치네.
어! 바꾸야.
<laughs> 아니, 아니, 어찌 개새끼야. 너는 맨날 나한테 뒤질 때만 욕해, 이 새끼.
어.
<laughs>
아,
와, 민지 어떻게 존나 그렇게 영킬이냐?
나 자살 존나 많이 했어.
<laughs>
이야, 날아가라!
아, 나 족같네요.
스카웃 헤드헌트.
이거 어렵다.
두빠님도 어려운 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
<laughs>
스카웃 헤드헌트는 조금 <laughs> 난이도 이것보다 더 빡센데?
삼
공용 모드 이렇게 되나? 공용 모드.
그거 여,
공룡 모드 다섯 명밖에 안 돼요.
아, 까비네.
다섯 명. 어, 삼 건
아, 옛날에 그 싸이 캐릭터 나왔을 때 나왔던 모드 그 엠브이피 그거 했으면 개꿀잼인데.
야, 야, 우리끼리 공룡 못하면 톡 터질 듯?
그거, 제가,
이탈리아, 오케이.
이탈리아, 이거,
저 이거, 저 이거 개 많이 했어요.
스폼을,
아, 썩어.
네.
나도.
이거 말고 막 비행기처럼 된 그녀를 구출하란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것도 많이 했어요, 저.
이거, 어, 샷건전.
이거 원래 수지를 지켜라 해요, 원래.
어, 그럼 샷건. 어, 맞아, 수지. 그
맞아, 이거 수지 구하는 거임.
샷건전?
고고.
사이가 됩니다.
싸이가 없이 하면 안 되나? 싸이가 너무 벨, 벨붕. 어.
사회감시 기본 샷건만.
제발.
그냥 이거 윈치전?
뭐 윈, 윈체전 아니면 그냥 그냥 바나나 샷건? 민지 없는 팀이 유리해요.
몰라요.
그러면 나 사이가 끼게 해줘.
<laughs>
그러면은 밸런스 개붕괴야. 그래, 윈치.
막 윈체 윈 윈체전이에요? 아, 오케이.
민체전이라고?
아, 너는 그거 끼라고.
아.
이탈리아도 재밌는데. 아, 나 진짜 이탈리아 많이 했는데. 그래서 아벨라 칭호랑 카스 칭호 딸라 했었는데. 아벨라 따고.
<laughs>
왜 이렇게 잘해요?
저희 캐릭터 없는 게 다행인 줄 아세요?
뭐 없는 거? 이거 쟤 구, 구, 인질 손대면은,
그거 어떻게 하더라? 알았는데.
인질 손대면은 리스폰 안 되지 않나?
어, 안 돼. 손대는 순간 안 돼.
민지 솔직히 너가 싸이가니까 캐리해야 된다. 오늘 모네드야.
와, 뭐야.
<laughs> 아,
아, 뭐야, 리스폰전이네.
어, 여기 개 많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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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아, 근데 이거 그 전에 헤드헌터하고 와서 자꾸 머리만 노리게 돼. 가능, 그러다
아, 리스폰.
아, 헤드헌터 아님?
한번 포에 터져요.
뚫었어요. 가보자. 뚫었어요. 갑시다.
가능, 한번 포에 터져요, 그러다.
헤드헌터 아님?
뭐야, 이거 어디로 들어가? 아, 여기구나. 아!
어, 내려왔어.
어디 있는데? 어떻게 리스폰 하는데?
아!
어!
우리 시간 없어. 빨리 손대!
아, 한 번만 해보자, 한 번만.
손대, 손대! 오면 살려, 오면 살려.
<laughs>
<laughs> 오, 잠깐만, 오면 살려.
<laughs> 오면 살려.
오면 살려. 오면 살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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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일라 이겼다, 일라 이겼다. 이거 스나 들고 하는 게 존나 재밌어요.
아니, 그녀가 어디 있는데?
여기 센터에. 그녀가 어디, 어디, 아니, 저기, 씨발, 뜨잖아, 위치.
그녀가 어디 있는데?
<laughs> 이제 멋있다.
그녀가 어디 있노?
이제 멋있다.
어!
아, 진짜 사이가 진짜.
나와봐, 나와봐.
<laughs>
냥냥아, 빨리 올라가. 아, 뒤에 왔어! 아, 냥냥아! 뭐야, 지하도 있네?
어, 어, 민지 어디가? 빨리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laughs>
내가 길잡이 해줄게, 길잡이 해줄게.
겁나, 겁나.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laughs>
잠만, 잠만, 누가 인질 만졌어. 민지 이제 뒤지면 안 돼.
음, 음.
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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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 너가, 엠- 너가, 너.
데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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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간다.
<laughs> 이제 결박대인데? 아닌가?
우리 장님도 그녀 찾는 중인데?
아, 씨발.
이분도 그녀 찾는 중이에요.
아, 일단 뒤에, 뒤에. 아!
우리 배 쪽에서 온다, 우리 배 쪽에서.
왔어. 울베 쪽에서 왔어.
좆됐다. 아.
나이스.
와, 헤드 잘 때린다.
아니, 나 그녀 좀 보고 싶어.
아니, 근데 이거 블루가, 아, 레드가 너무 유리하다. 저희 한 명이 민지잖아요.
근데 사이가 줬잖아.
알아요.
근데 사이가 지워줬잖아.
아, 잠이 반응.
보라매였나?
어, 어, 해체, 해체, 해체.
아, 진짜 사이가 오바야. 해체했다, 해체했다, 해체했다.
아, 잠깐만, 헤드 터졌어.
나이스, 나이스.
아, 그녀가 어딨냐고.
아니, 씨발.
<laughs>
저기 H 뜨잖아, 이 개새끼야.
제발 아무나 그녀 좀 보여줘.
아, 또 뒤로 왔다. 또 뒤로 왔다.
<laughs>
<laughs> 민지.
와, 진짜 왜 이렇게 안 죽어?
따라오셈, 따라오셈. 인질 따라오셈.
민지, 멋있다.
안 돼.
멋있다. <laughs>
아, 얘야?
어.
어, 빡세네.
얘야.
원래 이게 옛날에는 수지였어, 수지.
응.
어. 그녀 주소 안 탔노?
그녀 슬프다.
<laughs> 어, 주소 안 탔노?
미자형 이미비 없으면 수지친구 갖고 왔어야죠.
아, 맞다.
나 지금 효의가 아니라서 못 갖고 오잖아, 나는.
아, 수지친구.
<laughs> 집 주고 안 오고.
수지친구가 좋다, 수지친구.
아, 빨리 그녀 탈취해.
탈취해야 됨.
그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오실 줄 알았어요.
어딜.
그냥 죽여놔, 그냥.
아니, 뭐냐?
근데,
<laughs> 왜 다 뒤져.
뭐야.
아니, 그녀가 개 좋은 게 총알 막아줌.
스.
어, 야, 나 이거 필이라 나 이거 좆됐는데? 아싸, 어쩔 못 살아난다. <laughs>
빨리, 빨리, 인질, 인질, 인질 데려가야 돼.
미자형도 필, 미자형도 필.
데려가는 중, 데려가는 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빨리 앰뷸런스, 앰뷸런스, 앰뷸런스.
아, 쌍년아, 빨리 따라오라고.
<laughs>
존나 쫓아오네.
와. 어디 가야 돼?
아, 이 새끼 뺑무빙 쳐. 병신같은 새끼, 진짜.
빨리 가, 빨리 가. 어.
뺑무빙 쳐.
아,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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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잡니. 인질 데려왔음.
왜 여기 있어?
뒤에, 뒤에. 이 누르셈.
아우!
나이스!
<laughs> 아우.
어떻게, 그녀 괜찮아?
민지 이번에 죽었다.
그녀 괜찮아?
<laughs> 그녀 괜찮아, 이제.
괜찮아, 이제. <laughs>
레전드다, 씨발. <laughs> 민지, 뭐, 멋있다.
<laughs> 아니, 저 이름을 모르는데 어떡하라고.
멋있다.
음, 멋있다.
야, 그녀 아직 데리고 가면 안 돼.
예.
야, 이제 그녀 쟁취해, 쟁취! 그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민지. <laughs> 빨리 그녀 데리고 오라고.
어, 있음, 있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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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진짜 아직도 그냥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
빨리 그녀 데리고 와, 그녀 데리고 와.
그년이요?
<laughs>
잠깐만, 나.
그년 데리고 오라고?
이야!
안 돼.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호이, 호이요, 이제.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잡내 가요, 잡내 가요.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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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도망가, 도망가. 이제 데려와, 데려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이걸 걸렸네, 씨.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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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인질띠, 인질띠.
아, 잠만, 잠만, 바로 앞에. 망요이, 망요이.
인질한테 E 누르고 데려가셈. E 누르고, E 누르고 데려가셈, 인질.
어, 망요이 잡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 미친놈아.
아, 민지.
와리가리 치네. 인질 와리가리 치네.
재영아, 빨리 가. 그녀 지금 총소리 때문에 무서워하잖아.
나는 페미니스트다.
빨리 붙어야 돼, 빨리 붙어야 돼.
씨발, 나는 페미니스트다, 개새끼들아.
맨빌 쪽으로 빠져야 돼, 맨빌 쪽. 빨리, 빨리, 빨리.
나는, 나는, 나, 나, 나는 페미니스트다, 씨발놈들아.
밖에서 다 대기하고 있을 것 같아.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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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엠블, 거점 앞에, 거점 앞에.
사람들아, 상금들아.
나이스!
나이스.
샷발로.
그냥 총전?
이겨.
아니, 샷건전?
<laughs> 지켰노.
그냥 죽겠노.
샷건전 하면 진짜 걔 헬파티 돼요. 레드가 다, 레드가 무조건 이겨. 예.
어,
아우씨.
이거라서 그나마 이렇게 보비는 거지. 그거는.
퍼킹 세누.
그러니까.
좋아, 민지, 싸이가 너가 캐리해야 돼.
야, 하마필, 하마필.
뭐, 가더니 안 죽었네?
<laughs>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laughs> 아, 가더니 이거 비매예요. 저, 어, 저도 떠요, 그럼.
아니, 없었어요.
<laughs> 그녀, 그녀, 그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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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왔어, 왔어, 왔어.
아, 대가리 깨.
어, 뭐야? 갑자기 나타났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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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그녀, 그녀, 그녀. 그녀. 그녀 빨리 와, 그녀 빨리 와. 민지 빨리, 야, 뭐야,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민지 빨리, 빨리, 민지 너가 먼저 가야지, 너 먼저 가야지. 민지 너 싸이 가잖아.
어디로 가야 되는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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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길떠, 길떠, 길떠.
<laughs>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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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림.
야, 빨리 와, 씨발년아, 빨리 와. 어.
나이스.
<laughs>
<laughs> 빨리 와, 씨발년아, 이지랄.
걔 느려 터졌노.
<laughs> 그, 아, 그녀, 민지, 그녀 소중하게 다뤄줘야 된다고.
그래, 내가 얼마나 좋아해, 지금. 나가버리기.
<laughs> 어, 어, 씨발.
뭐야, 나 왜 맞아? 오, 나, 야, 나 조, 아, 뭐야, 이 새끼는? 아. 아니, 씨발놈아, 왜 칼 쓰고 있냐고.
아, 나도 당했거든. <laughs>
뭐, 어디, 아, 뭐야, 아니, 씨.
형 또 당해. 같은 거에 왜 또 당해요?
아니, 난 처음에 너 어디인지 몰랐어.
<laughs> 이번엔 걸렸네.
어, 씨발, 놀래라.
그냥 데리고 가는 중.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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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서 잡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결박 아직 해제 안 돼요. 시간 없다. 빨리 결박 풀어야 돼.
어, 뭐야.
그냥 챙긴다, 그냥 챙긴다.
빨리 챙겨, 빨리 챙겨, 빨리 챙겨. 나이스.
야, 좆됐어. 나 챙기자마자 죽었어. 야, 그녀 데리고 있어, 누가?
여기 있다.
죽여, 다 죽여. 아니, 이병호 개똥충이다, 이거.
아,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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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민지 빨리 뭐해.
그냥 어딨어?
나이스, 거, 그녀 여기, 그녀 여기. 민지 빨리 챙겨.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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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라, 빨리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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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laughs>
제대요. 어딨어?
뭐야, 너 따라오는 거 아닌데?
어, 어, 어.
<laughs> 야, 뒤에, 뒤에, 민지 뒤에, 뒤에, 뒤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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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잡아줘, 잡아줘. 나이스.
<laughs>
<laughs> 야, 근데 우리 이제 할 줄 아니까 좀 비빌만 하네.
아, 귀여워.
그러니까요. 랭님 이거 많이 떴나봐. 좀.
아,
그녀 백, 그녀 가 챙겨?
챙겨야지. 빨리 챙겨, 챙길 수 있어.
길이 어디야?
뛴다, 뛴다, 뛴다.
야, 잠만, 잠만.
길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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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야, 어디야.
<laughs> 왜 딱
뭐, 아, 나 꼈어, 꼈어. 아, 그녀, 이 미친년아.
아, 그냥 니가 따라다니잖아.
거점에 양, 망령이, 거점 망령이.
아, 필, 필, 나이스, 나이스.
사이가 씨.
아우!
싸이가, 싸이가, 싸이가.
나이스.
아, 망료의 세이브 보소.
네.
그니깐요. 아니, 민지, 사이가 들고도 왜 길이가 그,
응. 아니, 아니, 뭐가 뭔지 모르겠어.
<laughs> 진짜 병신.
어, 뭐야, 깜짝이야.
잠깐, 여기 밑에 월 샷 돼요. 예. 나 박스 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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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지랄.
가도임 다운.
살았어, 살았어.
아, 뭐야, 아! 뭐야, 이겼는데?
어디야, 어디야? 야, 거기!
이겼다, 이겼다.
날개, 날개!
이겨버리기!
고마워요, 이지랄.
아, 되게 어렵다. 되게 어렵다, 민치.
아레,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레나가 있나?
아레나 있어요.